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홍익인간 TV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아, 네, 잘 보냈고요.
네.
아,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네, 코맹맹이가 계속, 아, 네.
아, 지금도 약간, 네, 코맹맹이가 계속 이어지고 계시네요.
아, 그래서 말을 길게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럼 오늘 이번 주 방송은 좀 짧게 짧게
그래서, 네. 아니요, 평상시대로 해도 괜찮습니다.
<laughs> 팩트 있게 가시죠. 짧게 짧게.
아, 팩트 있게. 네, 그러시죠.
네. 저희가 뭐 방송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는데 뭐 재밌다는 분들도 있어서 그렇게 줄이고 싶진 않아요.
네. <laughs> 아, 재밌더라고요.
<laughs> 우리만 재밌는 건 아닌데 다른 분들도 재밌다고 하니까.
네. 아, 네.
네, 저희 정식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홍익인간 TV의 여러 가지 앞으로 비즈니스에 대한 소개를 하기 전에 저희 부동산 TV라는 그런 채널을 저희 정교부 부장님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 호스트 김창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서초 전 지역을 아우르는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현대부동산의 정기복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한 주간 건강하셔야 되는데 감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네, 그러게요.
오늘부터 또 미세먼지가 또 엄청난.
아, 미세먼지에 황사에 뭐 스모그까지 다 몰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아, 바람도 많이 불고 제 머리가 좀 많이 날라갔죠.
네.
그래서. 네.
<laughs> 차 끌고 왔을 텐데.
<laughs> 그 창문을 열어놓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제가 <laughs> 더위를 많이 타서.
네.
네. 일단 저희 <clears throat> 부동산 소개를 하는 저희 홍익인간 TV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면, 일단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정보를 지속적으로 많이 보여드리겠다라고 해서 홍익인간 TV라는 이름으로 방송 채널을 시작을 했고요.
네. 네. 음, 네.
그의 첫 번째 채널로 저희 부동산 강남에서도 강남, 서초, 그리고 또 어디죠?
음, 네.
아무튼 강남 서초 이 주변에 있는 그 사무실 전문적으로 임대하고 소개해 주시는 그 현대공인중개사의 정기복 부장님과 방송 계속 하고 있고, 저희가 4주차 이제 한 달?
강남 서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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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이 다 돼가네요. 한 달 차네요.
네, 한 달이 다, 그죠. 한 달이 다 돼가고, 이번 주에 방송 녹화하는 걸로 따지면 한 주당 3개 정도씩 방송을 했었거든요.
아, 네. 네.
뭐 일단 방송은 저희가 처음에 했을 때는 화질도 안 좋고 뭐 음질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음. 항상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지 않나요?
네. 아, 좋더라고요.
네, 저희 외모도 좀 깔끔해지고 <laughs> 그건 아닌가요?
음. <laughs> 아, 그것도 맞고요. 네. 맞다고 치죠.
<laughs> 네, 맞다고 쳐주시고, 네, 앞으로도 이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좋은 매물하고 좋은 정보들 계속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첫 번째 매물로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첫 번째 매물은 어떤 매물일까요?
첫 번째 매물은 이제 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네. 매물 번호 먼저 보겠습니다.
네.
5255 매물 번호.
네.
네.
면적은 205제곱미터로 약 한 62평 정도 되는, 네, 널찍한 곳이죠.
오! 60평대가 또 나왔어요. 네.
여기는 이제 외관 자체도 조금 뭐라고 그래야 될까?
네네.
통유리로서 이제 독특하고요.
아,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사무실보다도 좀 더 이제 내부도 이제 좀 깔끔하고 디자인택하고, 네, 여기는 룸보다도 이제 업무 공간 위주로 이렇게 좀 짜여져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네네. 네. 아, 영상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죠?
네, 보실 수 있죠.
아, 네. 네네네.
네, 네, 네,
잘 찍어 오셨겠다 생각하고, 저희 간단하게 매물번호 5255번에 62평짜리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매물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역삼동에 있는 62평 매물.
네. 62평. 네.
네네네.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천장에 보시면 이제 블랙 노출 천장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이제 뭐 층고가 높고, 이제 또 바닥도 보시면은 이제 에폭시 바닥으로 이제 디자인택하게 좀 인테리어가 돼 있고요.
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좀 전까지만 해도 이제 세입자가 있다가 지금은 현재 이제 비어 있어가지고 이제 깨끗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서, 네, 이제 입주하시면은 이제 바로 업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 네네. 창 넓어요.
네, 네.
아, 저쪽에.
창문도 넓고요.
네네.
이제 이 건물 자체가 이제 사선으로 좀 돼 있어서 그렇게 보시면은 이제 약간 사선으로 이제 기울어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네네네네. 요거 특이하네요, 요거.
네, 여기도 참 특이합니다.
이게 약간 내려보는 전망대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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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남산타워, N타워, 뭐 이런 느낌.
네, 네.
아, 좋네요.
또 바로 앞에 그 자생 한방병원이 있어서 이제 뭐 찾아오기도 쉽고, 네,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
되게 넓어요. 이 공간이 지금 아까 얘기하셨던 넓은 업무 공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예, 예, 업무 공간이죠.
직원들 엄청 들어가겠네요.
직원들 한 20명 정도, 10명, 15명 정도? 예, 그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네네네. 와.
여기는 아담한 사이즈로 해서 이제 대표실 공간으로 또 활용할 수 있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뭐, 네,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항상 저희 공간 소개할 때마다 나오는 부분이지만 기본적인 인테리어가 대부분 다 되어 있고, 거기에서 이제 가구만 이제 이사 가실 때 가져가신 그런 매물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인테리어를 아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깨끗하게 쓰실 수 있는 매물들 소개를 많이 해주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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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룸은 별로 없지만 뭐 입주하실 때 뭐 원하는 용도에 맞게끔 또 인테리어를 하셔서 뭐 룸으로 설치하실 수도 있고요.
네네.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요즘은 또 답답하다고 해서 칸막이, 뭐 파티션 이런 것도 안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지. 네, 네, 맞습니다.
뭐 앉아있다 서 있으면 뭐 직원들 다 보이는 <laughs> 뭐 이런 것들.
<laughs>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프라이버시를 좀 지켜줘야 돼서 직원들끼리라도 해줘야 됩니다. 그런 것도.
그런가요? 네.
네,
요거 지금 탕비실 공간 잠깐 보였네요.
네. 탕비실 공간도 보실 수 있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쪽을 또 지나가다 보면은 현관 입구 쪽을 이제 보실 겁니다.
네네. 네네. 지금 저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해놓으신 칸막이처럼 보이는 뭐 이렇게 책을 꽂아 놓거나 화분 같은 거 올려놓으실 수 있는 그런, 네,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고, 요렇게 또 지나가네요.
네, 네, 네. 네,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네, 네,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인데, 아, 저 보시면 여기도 이제 독특하게 좀 이제 뭐 칸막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저쪽 공간도 따로 네, 분리되어 있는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바로 현관 옆에 거울이 있어요.
네, 거울이 있어가지고요.
역모단정이.
아, 저 찍는데 저거 피하는데 피하느냐고.
<laughs> 진짜 나왔네요, 화면에.
아, 네. 아, 저거 보여주면 안 됩니다. 민망하게.
요거 재미.
네.
요거, 영상 속의 재미.
<laughs> 아, 저 찍으면서 분명히 호스트님이 분명히 얘기하실 텐데 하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laughs> 네.
딱.
이거 제가 못 잡아냈네요.
아, 아, 네.
요게 이제 별도의 그 회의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네, 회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도 이제 작지만 이제 층고가 높아가지고 이제 뭐 답답한 그런 느낌을 전혀 받을 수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
네.
네네네네네네.
여기는 이제 또 복도식으로 해서 쭉 들어가면 여기도 네, 또한 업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 여기 또 넓으네요.
네,
여기는 좀 이렇게 좀 그 사람이 많지 않은 뭐 조용한 공간이나 아니면 뭐 그 전체 경영을 운영하는 경영지원실 같은 총무팀 뭐 이렇게 분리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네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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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저 벽걸이 또 냉난방기가 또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요.
네네네네.
뭐 바로 이제 쓰실 수 있는 그런 네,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딱 봐도 어떠한 공간으로 어떻게 쓸지 정도가 이렇게 머릿속에 딱 그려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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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이거 그 영상을 보시는 그 우리 대표님들이나 이렇게 그 시청자분들이 딱 보시면, 아, 여기 지금 이렇게 서랍 많고 수납 공간 많고 하는 거 보면, 아, 총무팀, 뭐 서류 뭐 정리할 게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회계팀, 뭐 이런 팀들.
그렇기도 하고 또 작업실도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별도의 작업실로도 쓸 수 있고, 천장 노출되어 있어서 시원한 느낌의 하얀색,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매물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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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얀색 컨셉으로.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62평짜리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공간을 이렇게 많이 분리하지 않고 크게 넓게 썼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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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또 칸막이 많이 안 좋아하시는 그 업종이나 대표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그러죠?
그럼요. 네. 네. IT 그런 업종 같은 경우는 룸이 필요 없이 전체적으로 딱 뻥 뚫려 있는 그런 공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업종이 딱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웨딩 컨설팅 같은 경우도 이런 그 마네킹을 세워놓는다든지 이제 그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별도 룸이 필요 없는 그런 공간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 딱 안성맞춤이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딱히 보시면 손을 대거나 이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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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바닥도 좀 잘 돼 있고, 뭐 천장뿐만 아니라 뭐 이제 조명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이제 이게 화려하지도 않아서 이제 부담 없이 이제 그런 공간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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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개별로 그 공간 공간 사이에 냉난방 시설 이런 게 다 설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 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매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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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이제 창문이 넓어가지고 이제 밝은 분위기로 해서 또 업무를 보실 수 있고, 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뭐 건물도 보면은 창문들이 뭐 다 조금씩 조금씩 해서 좀 답답하고 막 그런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어허.
그래서 좀 뭐 밝은 분위기로 업무를 볼 수 있고 또 이제 답답한 면도 없이, 네, 네,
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좀 아주 큰 건물의 사무실이 아니면 이렇게 좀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창으로서 이제 그런 해소가 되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더 시각적으로 더 넓어 보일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임원실, 대표님들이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많이 생각이 되는 그런 공간이 있으세요.
네. 대표실, 네, 네, 네. 아니면 대표실만 아니더라도 이제 뭐 개인 작업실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죠.
네, 뭐, 네,
용도는 사이즈 보시면 충분히 넓은 칸막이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쓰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네. 네. 들어오시는 업종에 맞게끔 거기에 이제 따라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정면에 통유리 창 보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이제 수납 공간도 보실 수 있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딱 정면에 보시면 딱 더 넓어 보이지 않습니까?
네네.
저희는 이제 층고도 높고 뭐 뻥 뚫려 있는 창문 때문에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여기도 층이 높으면 엘리베이터나 이런 거는 당연히 있겠죠?
네. 당연히 있죠. 네, 여기는 5층 건물이고요.
네네네. 아, 네네네.
이제 7층 건물에 5층으로서 이제 엘리베이터가 다 있고요.
네. 아, 네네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탕비실도 보셨고, 이제 화장실도 바깥에 이제 남녀 분리로, 예, 남녀 분리로 돼 있어서, 네, 요거 중요하죠.
아, 남녀 분리 화장실. 요거 중요하죠, 또. 네네네.
네, 여성분들이 많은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더 중요한 그런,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서로 불편해요. 네, 여기 이게 평수가 넓으면 그렇게 공간 이렇게 잘 분리해서 화장실도 분리되어 있는 거 있는데, 요즘은 작은 평수의 그 사무실 물건도 매물도 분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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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이제 분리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소형 평수는 사실 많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이제 사이즈가 좁기 때문에 화장실을 더 빼버리면 더 좁아지니까.
네네. 아, 근데 옛날 건물들은 안 돼 있는 데가 많은데 요즘은 거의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많이 신경 쓰죠.
네.
네. 방금 회의실 공간도 보셨고요.
네네네.
네, 네.
여기도 역시 별도 냉난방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춥지 않고 여름에도 시원하게 업무 보시고 회의하시거나 하실 수 있는 별도 분리 공간, 네, 보시고 계십니다.
여기가, 네, 설치되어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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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가 보시면은 한쪽으로 곡선으로 돼 있어요.
네네. 아, 이렇게 코너가 이렇게 곡선으로.
곡선으로 돼 있어서, 예, 네, 이렇게 건물 외관 자체가 이렇게 곡선으로 쫙 이렇게 돼 있는 건물이라서 이것도 독특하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보면은, 예, 또 창문도 쫙 이렇게 넓게 돼 있고, 네, 이렇게 돼 있어서,
아, 네네네네. 지금 보이시는 요게 이제 코너에 곡선이 들어간 요런 부분.
네, 네, 반대쪽에 이제 저쪽으로 이제 곡선이 딱 들어가서, 네,
네네. 약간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너무 각진 거면,
다 모든 게 다 각져 있기 때문에 이게 곡선 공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이게 지금 저희 보시고 계시는 매물이 기본 바닥, 페인팅, 그리고 이게 통유리는 아니더라도 복도 끝으로 쭉 이어지는 게 요것도 괜찮은, 네, 유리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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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리창.
그리고 이게 뭐 별도 칸막이를 안 해놓고도 이게 또 분리가 돼 있어서 뭐 다른 업종, 다른 팀이 들어와서 업무를 보셔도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인테리어입니다.
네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아, 매물, 좋은 매물 또 첫 번째부터 소개해 주셨네요.
네. 아, 이제 점점점 고갈되고 있습니다.
요거 <laughs> 계속 계속 나오고 계속 찾아가시고 하셔야, 네, 저희가 계속 방송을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저희 강남구 역삼동에 62평이시고 도산공원 인근, 그리고 공간이 되게 넓게, 업무 공간이 넓게 뻥 뚫려 있는 건물 구조에 기본적으로 대표실 공간이나 아니면 회의실 공간, 그리고 탕비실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화장실 남녀 분리되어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62평, 네, 네, 도산공원 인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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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비실 공간, 화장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금액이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저렴합니다.
네네.
여기가 저렴한데, 예, 저렴하고 이제 여기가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주차장이 유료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그 임대료가
아, 저렴하구나. 네. 네네네. 네네네네.
비용이 적은 편 대신 그 대신 이제 주차비가 좀 있다는 거, 그걸 좀 명심해 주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네. 음, 뭐, 주차비보다 임대료가 더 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거는. 네. 아, 그럼요. 네, 네.
그죠?
다른 데 비해서 시세가 조금 많이 저렴하게 이제 편성이 돼 있어서, 그렇게 돼 있어서 이제 주차비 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듯 합니다.
음, 음, 네네네. <laughs> 네.
네.
뭐, 차 안 갖고 다니시면 되죠.
아, 그렇긴 한데, 기본으로 한 대 정도 다니고 타고 다니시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어느 분이 뭐 오시거나, 대표님이 오시거나 할 때에도 뭐, 한 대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준비해 주는 게 낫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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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 첫 번째 매물 보신 게, 좀 넓은 평수로 해서, 기본적으로 저희는 부장님이 항상 소개해 주시는 매물이 인테리어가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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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 잘 돼 있고, 네, 네,
깔끔하고 배치만 잘해서 쓰시면 된다. 네. 그리고
음,
지금 주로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부분으로 보면 매물을 저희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조금 더 이제 좋은 매물을 소개시켜 주시기 위해서 신경을 쓰시지만 보면 이제 여러 가지를 고려를 많이 하세요.
음, 그렇죠.
뭐 화장실 공간 분리도 보시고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항상 보시고 계시고, 그리고 업무 공간이다 보니까 답답하지 않은 그런 구조의 매물들을 주로 많이 소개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화장실 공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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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이제 그래야만 뭐 업무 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이제 물론 뭐 택스 쳐져 있는 그런 사무실도 있고, 뭐 인테리어 안 돼 있는 사무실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입주하셔서 바로 이제 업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항상 좋은 매물 소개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기분이 좋고요.
네. 네.
연락들 좀 많이 오시나요?
아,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더라고요. 네.
아, 좀 많이 더 알려줘야 되는데, 그죠?
네. 그러니까 좀 더 많이 알려져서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는 많이 문의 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네. 블로그도 잘 하고 계세요.
네.
블로그에도 정리 잘 되어 있고, 블로그 주소는 여기 요렇게, 네이버 블로그에 정기복 2.
음. 네. 여기. 네.
<laughs> 요거 그냥 치시면, 블로그 주소가 되시니까, 블로그에서도 사진이나 영상, 저희가 방송하는 영상 같이 올라가 있고, 상세하게 또 설명되어 있으니까 거기서도 좀 여러 가지 매물 보시고 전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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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꼭 주셔야 돼요.
주셔서 같이 저희 정기복 부장님하고 강남을 순회하면서 어떤 매물이 좋은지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으시는 게, 네, 좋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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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제일 중요하죠.
네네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네이버에 그냥 뭐 이렇게 블로그 주소도 쳐도 되지만, 복이네 행복 공간 치셔도 바로 나옵니다.
네네. 네네. 아, 복이죠.
네. 네.
정기 복이의 복이.
네.
아, 그럼
복이네 행복 공간.
별명이신, 아, 그냥, 아.
아니요. 예. 귀여운 컨셉 한번 잡아보려고.
<laughs> 귀엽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이제. 아, 바꾸자니 또 오래됐기 때문에 안 바꾸고 있는데, 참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제가 소개시켜드리면서 블로그도 모니터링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저랑 방송도 하시고 별도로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거기 때문에 블로그도 잘 활동하시나 이렇게 봤는데 정리 잘하고 계셔서 저는 뿌듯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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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연락 많이 받으시길 기원을 하면서 저희 첫 번째 매물 소개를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희 오늘 똑같이 또 세 가지 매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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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세 개의 매물이 있으니까 또 바로 또 방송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이번 주에 첫 번째 매물 보셨고, 저희 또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매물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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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